어, 학교복합시설 활성화 방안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도 저희들이 공모 계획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어, 일월 달에 코엑스에서 열렸던 교육박람회 때 저희가 일 차 사업에 대한 공모 계획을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일 차하고는 크게 달라진 부분은 아직은 올해는 없습니다. 다만, 어, 계속 사업이 진행되면서 관심들이 좀 많아지고, 그리고 어, 교육부에서 지금 지자체 쪽으로 굉장히 지금 홍보나 아니면 정책 설명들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들이 좀 많으셔서 이 차 때도 좀 많이 참석을 해주신 것 같고요. 어, 일단 그 이천이십오 년도 학교복합시설 이 차 공모설명, 공모사업 설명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또, 어, 이 차 공모 때도 또 신청이나 이런 부분이 좀 저조하다고 하면 저희들이 추가 공모도 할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 혹시 일정이 맞지 않더라도 나중에, 어, 삼 차 공모 때 진행이 된다면 그때도, 어, 신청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순서는 학교복합시설에 대한 정책 방향과 그 다음에, 어, 실제 학교복합시설이 현재 운영되고 있는 현황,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 또 이천이십오 년도 일 차 공모에서 선정된 사업에 대해서 제가 간-, 간단, 간략한 사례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공모사업 방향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추가로 이후에 이제 공모사업 신청서 작성 요령에 있어서는 한국교육개발원의 이상민 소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실 예정입니다. 어, 학교복합시설 추진 배경입니다. 어, 지금 지자체에서도 좀 많이 오신 걸로 제가 좀 알고 계신데, 요거는 저희가 일 차 공모 때도 얘기했던 내용인데요. 학령 인구가 굉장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감소하고 있다 보니까 어, 저희 교육부에서 실제 생각했던 학령 인구 감소폭보다 실제 감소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령 인구 감소되고 인해서 지금 서울에서도 지금 현재 통폐합도 있고 폐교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학교들이 계속 생겨나면서 어, 실제적으로 학생들에 있는 학습권 침해가 발생되고, 그리고 또한 폐교로 인해서 어, 어, 지역사회 해체 문제나 아니면은 사회적 문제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중심이 되는 학교가 지역의 가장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어떤 지역의 발전 동력이나 주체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약간 공감대가 형성이 됐었고요. 좀 이따가 어, 복합시설에 대한 전반적인 걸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기존에 해왔던 그 생활 에스오씨 복합화 사업의 연장선상에서 학교의 역할을 갖다가 재정립하기 위해서 학교 복합시설에 대해서 저희들이 활성화 방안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마련했습니다.
학교복합시설은 어, 이천 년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시작이 되긴 했지만 그 이후로도 계속 추진이 됐었는데요. 어, 학교에서 추진하고 있는, 학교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도서실이나 급식실, 그다음에 특별교실에 있는 기능과 지역에서 요구하는 어떤 특별교실 또는 식당, 그다음에 수영장 이런 기능들을 어, 부지가 부족한 지역에 학교 내에다 설치하는 복합시설을 의미합니다. 어, 이 영상은 어, 저희가 그 학교 복합시설을 보면 원도심에다 설치하는 경우 유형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도시에 설치하는 유형, 그 다음에 어, 농어촌에 설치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도 사례에도 나오는 것처럼 원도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래너나들이라고 해서 일단 학교 운동장 지하에다 설치하는 상태가 있고요. 그러니까 주차장이 부족하니까. 그 다음에 신도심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화성, 동탄이 어, 저희가 일곱 개 이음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농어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이따가 사례 설명을 해주실 화천이 그런 사례인데 한번 홍보, 홍보 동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학교 복합시설은 교육과 돌봄을 비롯하여 학교와 지역에 필요한 문화, 체육, 복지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합 공간입니다.
우리 화천은 접경 지역이에요. 최북단에 위치한 지역이에요. 아이들은 누구나 똑같이 똑같은 형편 속에서 교육받을 권리가 있고 그것을 해줄 수 있는 게 기성세대인 우리가 있고 지자체의 임무다라는 생각을 평소 하고 있었어요.
저희 화천군 온종일 돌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원어민과 한국인 담임 선생님과 함께 일 년간 같이 매일 일일 삼 교시를 같이 생활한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원어민 선생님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고 또 친근하게 접할 수 있어서 외국어 습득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매직 테니스라든지 바이올린, 첼로 등의 악기 수업, 그리고 실내 축구, 특히 문해력에 도움이 되는 스피치나 토론 수업을 선호하시고 있으세요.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연령대별로 다양한 시설을 가지고 있는데 일 층에는 실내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이 체육, 신체 활동을 많이 할 수 있고, 아, 이, 삼 층은 돌봄 교실을 비롯해서 체육관, 창의교육실, 장난감 대여소, 영유아실, 이렇게 영유아부터 초등까지의 어떤 교육, 학습, 놀이 위주로 배치를 했다면 사 층은 청소년들을 위한 학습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스터디 카페에서는 주 칠 일을 운영해서 아이들이 언제든지 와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었고, 또 진로 진학 상담실에서는 학생들의 진로 진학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소래 너나들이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개관하여 정주 여건이 열악한 원도심 지역 주차난을 해소하고 문화, 교육, 복합 공간으로 자리매김하며 지역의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소래 너나들이에서는 필라테스, 라인댄스, 줌바 등 운동 프로그램과 요리 특강, 문화 공연 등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래 너나들이 카페 공간에서는 특수교육지원센터 진로 특강 수업, 교직원 힐링 바리스타 과정 등 수업이 진행되고 있으며 동네 주민분들과 학생들이 담소를 나누며 소통을 하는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학교와 지역을 연계한 협력 프로그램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지엑스실, 소공연장, 조리실 등 시설 공유뿐 아니라 교과과정을 연계한 학교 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특강 프로그램 운영으로 참여형 교육을 확대하고 교육 효과를 높여 배움의 즐거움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화성시 이음터는 지역 주민과 학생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학교 복합화 공간으로 다양한 문화, 예술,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주민들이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여 지역 사회의 유대를 강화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신도시는 신규 개발 지역으로 정주 여건이 조성되지 않아 도서관, 체육관, 문화시설 등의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이음터와 같은 학교 복합 커뮤니티 시설은 한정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학교 복합시설인 이음터는 학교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이음터의 활성화와 안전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와의 교류와 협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까 세 개 말씀드렸던 그 사례를 좀 보셨는데요. 뒤쪽에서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교복합시설은 크게 어, 지역 주민들만을 위한 시설도 아니고 어, 학생과 어, 그다음에 뭐 지자체들이 같이 어, 공동으로 노력하는 시설입니다. 그래서 학생 같은 경우는 일단 교육 돌봄에 대한 인프라 확충에 대한 큰 역할을 할 예정이고요. 지역 주민은 저희들이 생각하는 거는 요새 인구 감소 지역과 지역 소멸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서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서 학교 복합 시설이 나름대로는 마중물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지자체 어, 입장, 입장에서는 지역에 있는 유휴, 유휴시설을 활용해서 어, 지역 균형 발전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 복합시설은 어, 아이들 입장에서는 어, 실제 그 어, 돌봄에 대한 국가 책임 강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늘봄에 대한 지원 정책으로서 학교 복합시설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설을 현장 수요에 맞춰서 저희들이 복합시설을 운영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정주여건 개선을 위해서도 저희가 어떤 그 폐쇄된 학교 공간을 갖다가 나름대로는 어, 열어놓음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과 학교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중추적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학교 복합시설은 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어, 교육청 주도로 해서 일부 재정 투자가 일부 됐었고요. 가장 크게 된 거는 이천일 년도에 서울에 있는 금호초등학교입니다. 금호초등학교에 있는 수영장과 평생교육시설, 그 다음에 지하 삼 층 규모의 주차장을 설치한 게 가장 아, 오래된 큰 사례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이후에 어, 민간투자 사업인 비테 사업으로 추진을 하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어, 정부에서 생활에스오씨 복합화 사업이라고 해서 지자체가 주도가 되고 그다음에 국무총리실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는 생활 에스오씨 삼 년 개념, 삼 개년 계획을 갖다 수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던 화성 이음터, 그다음에 그 앞에 있던 소래 너나들이들이 어, 그렇게 학교 복합시설이 설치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이제 재정 여건이 좀 안 좋아지면서 교육부 입장에서는 어차피 지방, 지금 현재 학생 학령 인구 감소나 이런 지방 소멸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학교 복합시설 활성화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들이 지금 현재 삼 년째, 삼 년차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 차 년도에는 총 삼십구 개 사업이 선정이 됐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마흔한 개 사업, 올해 이, 올해 일월 달에 했던 일 차 공모 때는 총 일곱 개 사업이 최종 선정돼서 총 팔십 개 사업, 팔십칠 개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어, 추진 계획과 절차를 보시면 학교복합시설은 굉장히 좀 난이도가 높은 사업입니다. 일단 뭐 실태 조사를 해서 어, 저희들이 예산을 세우고 집행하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어, 지자체, 학교, 그다음에 뭐 교육부도 어느 정도 역할을 하겠지만 어, 그런 어, 여러 주체들이 모여서 같이 만들어가는 사업이라서 쉽-, 결코 쉽지만은 않은 사업입니다. 어, 일단 상향식 발굴을 위해서 저희들이 학교복합시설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학교복합시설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거기 안에 들어가 보시면 어, 커뮤니티에 복합화 이음마당이 있습니다. 현재 아흔아홉 건 정도의 학교 복합화 시설을 원해요 라고 해서 올라온 것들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올리시기도 하시고요. 지역 주민이 올리시기도 하시고 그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복합화를 하려고 저희들이 요인을 찾고 있고요.
어, 학교 복합시설에서 학교에서 가장 염려하시는 거는 뭐냐면 학교 공간이 외부에 개방되는 거에 대한 부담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올해 정책 연구를 통해서 학교 복합시설에 대한 어, 범죄 예방 설계에 대한 셉테드에 대한 방안을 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일단 배포를 할 예정입니다. 학교 복합시설은 어, 이천이십삼 년도 활성화 방안 이전에 실제 서울과 경기, 부산 요 세 군데가 가장 많은 시설을 보유하고 있고요. 서울이 그때 당시에 사십칠 퍼센트, 부산이 팔 점 팔 퍼센트, 경기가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 경기 지역이 약 칠십오 퍼센트고요. 어, 그렇게 가지고 있다가 지금 현재는 삼 년차, 삼 년차 접어들면서 어, 전국에 많은 지자체에 학교 복합시설이 설치되고 있습니다. 어, 설치 유형을 보시면, 어, 수영장이 총 서른한 개, 팔십칠 개 중에서요. 그 다음에 체육관이 마흔네 개, 도서관이 스물다섯 개로 다양한 시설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 총 사업비는, 어, 대략 사백억 원 이상이 되는 게, 어, 약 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대략, 어, 가장 규모로 봤을 때는 백억에서 이백 사이, 이백억 사이가 약 삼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지원금은 저희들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백억 규모가 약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대략 총 사업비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저희들이 교육부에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에 있는 공모사업의 현황입니다. 어, 시-, 실제 가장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것은, 어, 이천이십삼 년도 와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소유 주체하고 운영 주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소유는 공, 어, 학교 복합 시설을 소유하고 있는 것, 지자체가 소유하는 거는 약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고 교육청이나 학교가 소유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실제 운영은 지자체가 운영하는 거는 약 육십 퍼센트로 지자체에서 대부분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기준으로 해서 총 팔십 개 사업에 대한 추진 현황입니다. 어, 올해, 어, 말까지, 어, 학교 복합시설이 준공될 예정인 게 대략적으로 한 아홉 개 사업이 지금 준공될 예정으로 수영장하고 체육관 세 개 등에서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활성화 방안 이전에, 어, 저희들이 학교복합시설 설립된, 어, 설치가 된 사례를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어, 광주에 있는, 어, 능평초등학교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게 되면 학교가 굉장히 고저차가 심한 데 있는데 학교 운동장을 들어 올리고 밑에다 주차장을 설치를 했고요. 그게 가장 큰 거고, 그 다음에 수영장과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부 하부 지하 공간을 활용해서 구축을 했고요.
여기는 기-, 어, 대전에 있는 기성중학교입니다. 이거는 대전에 있는 외곽 지역에 있는 학교인데, 어, 외곽 지역에 있는 학교에서 지금 현재 대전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가 이제 노인 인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노인 인구들이 많아서 노인 인구들을 위한 어, 온수풀이랄지 물리치료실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고, 학교에서 수영장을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좀 이따 설명해 어, 주실 화천에 있는 화천, 어, 늘봄 센터입니다. 이것도 화천군청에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 어, 기존에 있는 옛 수-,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을 갖다가 없애고 그 안에다가 키즈 플레이존과 어, 돌봄 기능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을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공모사업 선-, 사례입니다. 어, 서울에 있는, 어, 동진학교입니다. 동진학교는 서울시교육청하고 중랑구청이 같이 현재 운영 주체가 돼서 운영을 할 예정이고요. 어, 수영장을 필두로 해서, 어, 그 평생학습센터하고 작은 도서관이 좀 들어가고, 특히나 여기는 장애인 평생교육 특화 프로그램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경우, 대구에 있는 경운초등학교입니다. 앞에 있는 능평초등학교 비슷한 사례로 학교 운동장 지하에다가, 어, 주차장을 설치를 하고요. 위쪽에는 지금 도서관을, 특화된 도서관을 갖다가 운영하는 걸로 해서 계획을 잡았습니다. 어, 횡성에 있는 서운초등학교입니다. 아까 소래 너나들이에서 보셨던 것처럼 학교 운동장 지하에다가 다양한 시설을 설치를 하는데, 여기는 고저차를 이용을 해서 생존 수영을 할 수 있는 네 개 레인의 생존 수영센터를 건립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운동장이 이제 잔디를 운영하고, 여기가 이제, 어, 지역이 조금 이제 강원도 쪽이다 보니까 아이들 골프 수업까지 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장까지 같이 설치가 됩니다. 어, 대전에 있는 세일초등학교입니다. 대전에 있는 세일초등학교는, 어, 고속도로 옆에 부지에, 어, 위치한 학교인데요. 어, 부지가 굉장히 넓은데 대덕구청에서 같이 현재 수영장과 그 다음에 북카페, 도서관들을 현재 설치할 예정이고, 특히나 이제 기본 계획을 잡을 때 태권브이를 모티브로 한 어떤 특화 도서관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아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희들이 일 차 공모 때 선정한 무곡중학교입니다. 어, 무곡중학교는, 어, 학교하고 조금 떨어진 부지이긴 하지만 학교에서 보유하고 있는 학교 부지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 부지에다가 인근에 이제 시장이 있는데 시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주차장, 그 다음에 수영장 등을 설치하는 걸로 해서 계획을 잡았습니다. 어, 사례 중에서 이제 강릉에 있는 중앙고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강릉에 있는 중앙고는 이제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네, 특성화고등학교에서 넓은 대지 안에 운동장 옆에 잔디구장 옆에도 학교 복합시설 설치하는 내용이고요. 마찬가지로 수영장과 돌봄시설 등이 설치가 되고, 또한 이제 자기주도 학습센터라고 해서 좀 이따 뒤쪽에 설명드릴 예정인데, 어, 자기주도 학습센터까지도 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어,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교육발전 특구 관련돼서 같이 연계된 사업 중에 하나가 어, 울진에 있는 어린이 복합문화센터입니다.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희가 선정이 됐고요. 교육발전 특구는 어, 지역에서 어, 유아, 늘봄, 그다음에 대학까지 연계를 하고요. 그다음에 그 대학 연계에서 이제 지역 기업까지 같이 창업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전, 전 생애적인, 그러니까 아이들 교육에 있는 전 생애적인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운영하는 교육발전 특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유아 놀봄부터 대학 연계, 지역 기업 창업을 통해서 우수 인재를 양성하고 지역 주민 정주환경 개선하고 교육 인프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사업을 추진합니다. 총 사업비는 약 이백억 원이고요. 교육부에서 지원금은 한 백억 원 정도로 어, 추진될 예정입니다. 어, 학교복합시설에 대한 일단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년 사십 교씩에서 오 년 동안 이백 개 학교를 지금 현재 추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한 이백이십구 개 지자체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전에는 약 팔십 개의 지자체에 학교복합시설 설치가 돼 있었고요. 저희가 총 팔십칠 개 이번에 공모사업을 통해서 팔십칠 개의 사업을 통해서 팔십 개 지자체 설치돼 있던 거를 약 백삼십칠 개 지자체로 일단 확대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총 이십칠 년도까지 사업을 확대해서 추진하는데 목표는 이백이십구 개 지자체에다가 학교복합시설 한 개 이상 설치를 목표로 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데, 어, 지자체하고 교육청에서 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공모 사업은, 어, 작년하고 좀 달라진 게, 작년에는 학교복합시설 활성화 차원에서 학교 밖에 있는 부지까지도 저희들이 공모 사업에서 선정을 선정위원회에서, 어, 활성화 차원에서 선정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 그게 좀 약간 법 위반이나 아니면 뭐 그런 좀 논란이 좀 있어서 저희들이 재검토해 본 결과 일단 학교 안 부지로, 학교 부지로 일단 재해석해서 추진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또한 법령이 개정이 되면서 학교 시설 및 폐교에, 어, 지자체, 교육청, 학교가 협력하여 추진하는 착공전, 어, 사업 일체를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학교복합시설법이 개정이 되면서 대학까지도 현재 하고 있고요. 저희들이 대학도 지금 추진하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정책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공모 사업에서는 대학은 현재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모 우선 선정 대상은 교육발전 특구나 아니면 저희들이 늘봄학교 그, 어, 같이 교육개혁 사업과 같이 되는 거는 저희들이 우선 선정을 합니다. 그리고, 어, 국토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지역 활력타운이나 문체부에 있는 국민체육센터 등에 대한 사업을 같이 추진하는 경우에는 학교복합시설에 있어서 우선 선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들이 생존 수용을 위해서 수영장을 설치하게 되면 일단 먼저 설-, 먼저 선정을 해드리고 최대, 어, 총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까지도 지원을 해드립니다.
어, 제, 지자체 재정 자립도에 따라서 저희가 통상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원을 해드립니다. 다만 저희들이 이제 가산을 해드리는 거는, 어, 늘봄학교나 돌봄교실, 그다음 방과후학교, 그다음에 자기주도 학습 공간을 별도로 구축하는 경우에는 저희들이 총사업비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갖다 더 가산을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인구 감소 지역이나 수영장이 설치되는 학교복합시설 같은 경우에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저희들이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어, 별표에 보신 것처럼, 어, 작년하고 좀 다르게 총사업비에 대해서 저희들이 지원에 대한 기준은, 어, 좀 이따가 그 공모사업 신청하는 거, 신청하는 거에 대해 말씀을 하시 드리겠지만 주요 시설 내 용도별 기준 단가가 있습니다. 그 기준 단가를 근거로 해서 저희들이 산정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복합사업 일정은 저희들이, 어, 오늘 이제 사업 설명을 하고요. 이제 오월 초부터 저희들이 권역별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 차 공모 사업 접수는 저희들이, 아, 이거는 일, 어, 일 차네요. 어, 이건 잘못되긴 했는데 이 차 공모 사업은, 아, 일정이 좀 잘못됐습니다. 어, 이 차 공모 사업은 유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저희들이 공모 접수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공모 접수를 받고 칠월 말에 최종 선정해서 팔월 초에 저희들이, 어, 공모 선정에 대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학교복합시설법이 저희들이 일월 이십일일 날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칠월 이십이일 날 이제 시행이 될 예정인데요. 어, 학교복합시설이 크게 바뀐 거는 이제 유치원하고 대학이 들어오고 폐교가 학교시설 사업촉진법에 있는 폐교가 아니라 폐교 활용법에 있는 폐교로 해서 굉장히 폐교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그 학교복합시설에 대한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저희 아까 학교복합시설 점 케이알이라고 있었는데 그 들어가 보시면 그 관련된 자료, 현황 자료들이 다 있으니까 그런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운영관리에 대한 면책 규정과 그다음에 지자체에 대해서 관리 운영비 지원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복합시설 지원센터에 대한 설치 근거까지 마련해서 저희들이 조만간 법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자기주도 학습 공간에 대한 개념을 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총사업비에서 저희들이 십 퍼센트 정도를 가산해서 지원해드릴 예정인데, 어, 지역 소득 수준에 따라서 교육 격차가 좀 심해지고 사교육이 좀 많아졌습니다. 보통 관리형 독서실이라고 하는 부분도 좀 많아졌는데 그런 부분들을 약간 공교육 쪽에서 좀 품어야 되겠다고 하는 큰 틀에서 저희들이 자기주도 학습 공간에 대한 거를, 어, 지금 현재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자기주도 학습 공간을 만들어서 이비에스에서 추진하고 있는, 어, 그 각종, 어, 교육 프로그램들을 이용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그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대상으로 사월 십육일, 어, 자기주도 학습 공간에 대한, 어, 사업 설명회가 있었고 오월 달에 지금 현재 공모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공간 예시입니다. 요거는 어, 뭐 아니 샘플이긴 한데 실제로 어, 이루어지는 공간들을 보면 어, 자기주도 학습 공간 안에서는 일단 상담 공간도 좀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는 개인 일, 일대일로 해서 자기가 개별 학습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개인 학습인데 일단 개방, 개방형으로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러 한 네 명이 여섯 명씩 모여서 모둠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이런 공간들이 일체로 해서 될 수 있고요. 보통 규모는 소형 삼십 명인 소형 규모도 있고 대략적으로 백 명 이상인 대형 규모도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 자두, 자기주도 학습 공간을 학교 복합시설 내에 설치하게 되면 저희들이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를 가산해드리고 있습니다.